3월 23일 토요일 서울경마 미리보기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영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서두 없이 바로 3경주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국산 5군 1000m가 되겠는데요. 자, 이번 경주는 선행용 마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1번 대천히어로, 2번 논스톱 플라잉, 자, 3번 소백영주, 4번 금스타. 자, 이런 마필들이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계속 선행 가서 입상을 해왔던 마필들인데요. 자, 저는 이번 경주 배당이 좀 나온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능력 있는 저는 제가 보는 축마가 서 있기 때문인데요. 자, 5번 해왕이 되겠습니다. 이게 국산 6군에서 2착을 하면서 순군에서 직전 순군전에서는 완전히 바닥을 쓸어놓은 마필인데, 자, 5번 해왕이 이번 경주 충분히 입상권 이상 저는 쌍승식 머리도 가능하다라고 판단되는 마필입니다. 자, 일단 대천 히어로부터 보시면요. 이건 뭐 선행 가서 걸음이 나왔던 마필이고 따라가서는 걸음이 없었습니다. 자, 논스톱 플라잉도 역시 2전 동안 선행 가서 5착 한번, 우승 한번. 자, 일단 뭐 이거는 38조 마필이죠. 38조 박흥진 조교사가 올해가 마지막입니다. 올해 6월달에 막 은퇴를 할 것 같은데요. 6월달에 은퇴를 합니다. 자, 그래서 논스톱 플라잉은 이거는 뭐 가고 안 가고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승부는 제대로 할 것 같고요. 자, 3번 소백영주가, 자, 지난번에 덕현이가 타고 선행 가서 여유있게 우승을 하고 승군했습니다. 자, 지금 문생 기수가 조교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마필은 따라가서도 걸음이 나왔습니다. 따라가서도 걸음이 나왔던 마필이기 때문에, 자, 선행 여부에 따라서 입상이 갈릴 마필이 아니고요. 일단 게이트 여건이 상당히 중요하겠고요. 자, 4번 금스타는 선행 가면은 무조건 꽂힐 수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 걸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데뷔전 선행 가서 여유있게, 자, 우승을 하고 승부를 했는데요. 자, 금스타는 <clears throat> 선행 가면 2차권까지는 들어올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5번마 해왕이 저는 이번 경주, 자, 축마감으로 보고 있습니다. 1300에서 1000m 거리 내려왔고요. 자, 직직전에 6군에서 2차 갈 때 걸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저는 5번 해왕을 아마 축마로 놓고 배당으로 때릴 것 같은데요. 자, 배당이 좀 나온다라면은 11번 매니스마트입니다. <clears throat> 자, 최근에 6착 두 번인데요. 자, 이거는 걸음이 괜찮았습니다. 자, 11번 매니스마트 이번 경주 보셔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12번 철록도, 자, 이번 경주는 배당권으로 좀 보셔야 되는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3경주는요, 저는 5번마 해왕을 일단 세게 보는 마필이고요. 자, 선행권에서는 4번 금스타가 무조건 선행만 가면은 꽂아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2번 논스톱 플라잉은 아낄 이유가 없는 마필이고, 3번 소백영주는 따라가도 되는 마필이고요. 자, 배당권으로 11번 매니스마트. 자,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사경주입니다. 국산호군 1300m가 되겠는데요. 자, 현재로서는 한 4마리 정도로 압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1번 맘마로마 하고요. 자, 3번 뭉치. 자, 그리고 5번 슈퍼 여왕의, 자, 7번 럭키 봉성. 자, 이렇게 한 4마리 정도로 압축이 되는데요. 자, 1번 맘마로마는 지난번 경주 다나카 기수가 타고 자, 2착을 한 마필입니다. 자, 승부한 이후에 지금 5군에서 자, 2연속 2착 입상을 하고 있는 마필이죠. 자, 3번 뭉치는 지난번 경주 때 자, 승군을 해서 바로 3착을 했는데요. 직전에 좀 편성이 좀 셌습니다. 이번 경주보다 편성이 좀 셌고요. 자, 5번 슈퍼 여왕은 자, 선행을 갔을 때 걸음이 나오는 마필입니다. 근데 이건 선행을 못 가면은 부러질 수도 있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특히나 이준철 기수가 지금 조교를 하고 기승까지 할 것 같은데요. 자, 이준철 기수가 예전만큼 아직까지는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보니까 아직까지는 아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초반 순발력이 가장 빠른 마필이 7번 럭키 봉성입니다. 자, 데뷔전 따라갔습니다. 따라갔죠. 선행마 옆에 따라가서 자, 우승을 하고 승부를 했는데요. 비록 1000m였지만 걸음은 상당히 좋았고요. 자, 이번 1300m 경주 선행 가면은 꽂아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4경주는요, 일단 4마리 정도로 압축을 한 가운데, 자, 지금 따라가서 능력 발휘가 되는, 자, 3번만 뭉치, 3번 뭉치가 가장 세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1번 맘마노마, 자, 그리고 7번 럭키 봉성, 자, 이 세 마리를 일단 세게 보고요. 자, 5번 슈퍼 여왕은 그래도 선행을 간다라면은 어떻게 3차까지는 어떻게 해볼 만한, 자, 그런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사경주는 1번 맘마노마, 3번 뭉치의 7번 럭키 봉성 3마리에, 자, 5번 슈퍼 여왕까지 4마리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6경주입니다. 국산호군 1700m인데요. 이번 경주 좀 눈에 확 들어오는 마필은 자, 3번, 자, 2번이죠. 2번 인듀어런스가 되겠고요.
자, 배당권으로 두 마리가 보이는데 10번 썬빅터하고 12번 신비령, 자, 두 마리가 배당권으로 자, 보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인듀어런스는 지난번에 여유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1300에서 자, 우승을 하고 승부를 했는데요. 여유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거리 1700으로 늘어났는데, 자, 이번 경주가 지금 빠른 마필이 없습니다. 초반 순발력에서 가장 앞선 마필이 2번 인듀어런스가 되겠는데, 자, 이거는 뭐 무조건 선행 가면 저는 한 바퀴 돈다라고 자, 보는 편성입니다. 자, 이번 인듀어런스는 완전 뭐 최외곽으로 밀리지 않는 한, 자, 이거는 뭐 선행 가서 한 바퀴 돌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10번 신비령이 되겠는데요. 자, 이 마필은 자, 지난번 경주는 8착을 했지만 그전 경주 대가 승부 경주 충마로 놓고 때렸던 마필입니다. 자, 요때 편성이 좀 상당히 강했습니다. 1월 5일날 5착 할 때 편성이 셌는데, 자, 그때 제가 승부 경주 충마로 놓고 때렸던 마필입니다. 지난번은 모래 맞고 좀 덜 뛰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모래 안 맞는 게 관건이 되겠고, 자, 12번 신비령은 지금 국산 5군에서 지금 세 번을 뛰었죠. 자, 국산 6군에서 우승할 때 내측 최적 전개하면서 우승을 했던 마필입니다. 자, 이것도 게이트 여건이 안쪽이라면 12 신비령은 상당히 배당권으로 조심을 하셔야 되는 마필입니다. 자, 그 외에도 지금 1700 거리를 뛴 마필들이 자, 능력이 좀 엇비슷합니다. 1번마 불의의 명곡이라든가 3번 정상여신, 4번 금빛타란, 5번 오누리 알바, 6번 라스트 잭팟, 뭐 7번 골든웨딩. 자, 1700거리 뛴 마필들의 마필 능력이 엇비슷하기 때문에 자, 게이트에 따라서 입상권이 상당히 많이 좌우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번 경주 일단 세게 보는 마필은 자, 2번 인듀어런스가 되겠고요. 그리고 배당권으로 10번 썬빅터, 그리고 12 신비령까지 3마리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7경주입니다. 국산 4군 1300m가 되겠습니다. 한 4마리 정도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마 야호 썬더캣, 3번 금화, 5번 금화글러리, 6번 금순유, 그리고 11번 여우리. 자, 4마리 정도가 일단 눈에 띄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번 야호 썬더캣은 자, 직전에 우승을 하고 승군에서 승군전입니다. 1000m에서 1300으로 거리 늘었고요. 자, 직전 1000m에서 보여준 걸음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늘어난 거리를 일단 뭐 선행만 가면 꽂아줄 수 있겠고요. 따라가서도 어느 정도 걸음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5번 금화글로리는 선행형 마필이죠. 자, 선행을 가면은 꽂힐 수 있는 편성이고요. 자, 6번 금순유는 지난번 제가 승부 경주 충마로 놓고 때리는 마필입니다. 자, 휴양 갔다 와서 거의 뭐 1년 만에 휴양 갔다 왔었죠. 휴양 갔다 와서 직전에 복귀 전이었는데, 뭐 저는 지난번 경주 때 이 마필을 뭐 대가리까지 봤습니다. 예전에 휴양 전에 능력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대가리까지 봤는데, 자, 직전은 뭐 복귀 전에 그렇게 큰 의지가 없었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이번에 정상적인 출전 주기로 나오는데 6번 금수뉴는 세게 보셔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11번 여울입니다. 이게 지금 4군에서 지금 3번을 뛰었고 4번째인데요. 선행도 되고 따라가도 되는 마필입니다. 자, 빠른 마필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자, 1번 야호썬더캣, 5번 금화글로리. 자, 두 마리를 빼고는 빠른 마필이 없기 때문에 11번 여울이도 이번 경주는 앞선 선두권에 붙여놓고, 자, 어느 정도 능력 발휘가 가능한 마필입니다. 자, 이번 7경주는요 1번 야호썬더캣 아마 이게 배당판 대가리로 팔릴 겁니다. 문생기수가 타기 때문에 아마 배당판 대가리로 팔릴 텐데, 자, 일단은 저는 충마까지는 보지는 않고요. 자, 6번 금수뉴, 자, 이 마필하고 11번 여울이 두 마필 중에서 축을 선정을 해서, 자, 두 마필 중에서 축을 선정해서 갈 예정입니다. 자, 6번 금수뉴, 11번 여울이 두 마필 일단 세게 보고요. 자, 1번 야호썬더캣 그리고 5번 금화 글로리까지 4마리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8경주입니다. 혼합사군 1700인데요. 이번 경주는 자, 1번 환상스타하고 2번 마이티잼, 3번 에코골드, 4번 체인지 메이커, 5번 맞잡은 손. 자, 이렇게 5마리가 자, 팔려주고 또 입상권에 가능한 그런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1번 환상스타를 대가리로 보는 경주가 되겠는데요. 직전에 1700m 자, 첫 도전에서 2착을 한 마필입니다. 자, 지난번 경주가 걸음이 상당히 좋았고요. 따라갔었죠. 2코너까지 외곽 전개하다가 2코너 돌면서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자, 마지막까지 대가리 싸움을 치열하게 하면서 자, 2착을 한 마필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빠른 마필이 없기 때문에 선행을 쏘고 나가서 한 바퀴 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1번 환상스타를 충마로 놓고요. 자, 2번 마이티잼은 지난번에 게이트가 밀리면서 밀리면서 1700, 1300이었죠. 1300m에서 아쉽게 3착을 했는데요. 안쪽 게이트라면은 뭐 충분히 입상권 가능합니다. 자, 3번 에코골드는 지난번 경주 김옥성 기수가 3착을 했던 마필인데, 자, 옥성이가 탄다라면은 좀 불안하죠. 자, 김옥성 기수가 인기마의 기승에서는 그렇게 강한 의지를 보이는 기수가 아니기 때문에 3번 에코골드는 인기를 많이 끈다라면 불안하고요. 4번마 체인지메이커는 자, 1300에서 최근에 계속 상승권 안에 들어주고 있는데요. 직전은 앞선에 어느 정도 붙여 놓으니까 걸음이 좀 나왔습니다. 자, 5번 맞잡은 손은 자, 1700을 지금 계속 꾸준하게 띄워주고 있는데요. 4군의 순군에서 직전 경주 4착을 했고 4군 순군전에서 바로 5착을 할 정도로 1700에서는 걸음은 자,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저는 3번, 아니 1번 환상스타는 대가리로 보는 마필이고요. 자, 후차권으로 2번 마이티엠이 유력하고요. 자, 5번 <clears throat> 맞잡은 손. 자, 두 마리가 후차권 유력한 마필이 되겠고, 자, 3번은 불안한 인기마가 되겠고요. 4번 체인지 메이커까지 5마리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구경주입니다. 국산 4군 1700m입니다. 자, 1번 카론블레이드가 순군전입니다. 순군전에 1700거리를 택해서 나왔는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초반 순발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앞선 선두권에 다 기본적으로 나갈 수 있는 레이스가 되겠고요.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1번 카론블레이드가 자, 직전 경주는 1000m였지만 그전 경주 1300에서 외곽 3선 돌면서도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는 뭐 외곽으로 따라가도 이번 경주 입상권 가능하겠고요. 선행을 쏘고 나가는 편성이라면은 자, 게이트권 좋아서 선행 간다라면은 뭐 그냥 한 바퀴 시원하게 돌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1번 카론블레이드가 이번 경주 충마가 되겠고요. 자, 이번 마 머니포켓은 지난번 순군전 1700m 첫 도전에서 바닥을 쓸어놨습니다. 자, 1300까지는 걸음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일단 직전은 1700m 거리 적응에 만족을 했던 마필이고요. 자, 이제 2전째인데 1700m 2전째인데 자, 이번 경주서부터는 1700에서 걸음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3번 한방미소가 지난번 1700m 처음 뛰었는데, 자, 걸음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게이트만 외곽으로 밀리지 않고 안쪽 게이트라면은 3번 한방미소 입상권 가능하겠고요. 자, 4번 그랜드 돌풍은, 자, 이거 5군에서는 선행으로 승부를 해서 우승을 했죠. 자, 선행으로 우승을 했고, 직전 승군전에 불량주로에서는 외곽으로 따라갔습니다. 외곽 따라가면서 아쉽게 3착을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2착 싸움을 치열하게 했던 마필입니다. 자, 5번 마이티 만보. 자, 지난번에 이동화 기수가 타고 2착을 한 마필입니다. 1700m 여러 번 뛰어봤고요. 자, 모래에 좀 민감한 마필이기 때문에 안쪽보다는 차라리 외곽 게이트가 낫다라고 판단되고, 자, 여기에 배당권은 자, 10번 엘란이 되겠습니다. 자, 예전에 빅투아로가 타고 1번 게이트에서 한번 3착을 한번 한 적이 있죠. 이때 걸음이 좋았습니다. 마지막까지 뭐 채찍을 엄청나게 때리긴 했지만은 이때 걸음이 좋았는데 그 이후 경주에서 선행 가서 완전히 무너졌고요. 자, 그리고 기원이가 타고 또 여기서 1월 12일 날 4착 할 때 걸음이 괜찮았고요. 그리고 지난번 경주로 완전히 뭐 게이트 외곽으로 밀리면서 전기 꼬이면서 6착을 했는데, 자, 안쪽 게이트라면은 자, 걸음이 나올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구경주는 일단 1번 카론블레이드는 저는 이번 경주 대가리로 놓고 때릴 축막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후차권으로 세게 볼만한 마필은 3번마 한방미소하고, 자, 4번마 그랜드 돌풍 두 마리가 되겠고요. 자, 2번마 머니포켓, 그리고 5번마 마이티 만보, 자, 배당권으로 10번마 엘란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10경주입니다. 국산 3군 1200m입니다. 이번 경주는 상당히 난타전이 예상이 됩니다. 선행형 마필들이 대거 출전을 했고요. 자, 선입권의 마필들도 상당히 빠른 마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일단 선행 가야 걸음이 나오는 마필들은 5번마 거센 마풍, 그리고 6번 캐안 예봉산, 7번 글로리 퀸, 글로벌 퀸이죠. 자, 이 세 마리는 일단 선행 아니면 답이 없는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세 마필은 무조건 선행을 가야 되는 마필들인데요. 자, 선행을 갔을 때 가장 걸음이 좋은 마필은 6번 캐안 예봉산. 자, 이 마필이 일단은 이거는 선행만 가면 무조건 코칠 수 있는 마필이고요. 나머지 마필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4번, 5번 거센 마풍이라든가 7번 글로리 글로벌 퀸. 자, 요 마필들까지도 일단 선행만 가면 2차권까지는 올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번 경주는 상당히 앞선 선두권이 자, 난타전으로 전개가 될 것 같고요. 일단 선행을 가더라도 편하게 선행을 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따라가서 능력 발휘가 되는 마필들이 상당히 유리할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 가장 세게 보는 마필은요, 4번마 라온 시리우스입니다. 자, 승군전입니다. 자, 지난번 경주 국산 4군에서 우승을 했는데요. 자, 바닥에서 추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3코너 돌 때 외곽으로 크게 밀리면서 사행을 했죠. 자, 다른 마필의 방해를 받고 외곽으로 크게 밀렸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자, 우승을 차지한 마필인데요. 직전보다 5kg 감량받고 51을 달고 뜁니다. 자, 직전에 방해받고 외곽으로 밀리는 상황에서도 자, 우승을 하는 자, 그런 끈기를 보인 마필인데요. 자, 4번마 라온 시리우스를 이번 경주 저는 가장 세게 보는 마필이고요. 전개에 상관없이 게이트에 상관없이 가장 세게 보는 마필이고, 자, 안쪽 아니죠. 2번마 흥바람은 자, 지난번에는 게이트 외곽을 밀리면서 전개가 좀 꼬였습니다. 안쪽 게이트라면 2번마 흥바람을 보셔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외곽으로 따라가도 3번 비기기어는 어느 정도 걸음이 나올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지난번 경주 제가 승부 경주 충마로 놓고 때리려다가 주력 마커로 때렸던 마필입니다. 8번마 럭셔리 해피. 자, 이 마필도 이번 경주도 되는 마필입니다. 자, 여기에 12번 구름 손지태를 제가 지난번에 준매 승부처에서 충마로 놓고 때렸던 마필입니다. 자, 안쪽 1번 게이트에서 무조건 뭐 선행 간다라고 보고 충마로 놓고 때렸던 마필인데, 자, 선행이 아닌 따라가는 전개였죠. 따라가는 전개에서 걸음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전형적으로 모래 맞으면 좀 들뛰는 마필인데요. 지난번 경주는 모래를 맞고서도 걸음이 나왔다는 거죠. 자, 12 구름 손지태. 자, 이것도 배당권으로 일단 보셔야 되는 마건인데요. 자, 이번 경주 일단 뭐 가장 세게 보는 마필은 4번마 라온 시리우스는 게이트에 상관없이 자, 충분히 입상권까지는 올 수 있는 마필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5번, 6번, 7번 뭐 거센 마풍, 쾌한 예봉산, 글로벌 퀸. 자, 세 마리는 일단 선행을 가야 되는데, 자, 선행을 못 가는 마필들은 잘라내셔도 되겠고요. 일단 선행 가는 놈, 선행 갈 수 있는 놈 한 마리는 일단 받치는 마건으로 갖고 가는데, 자, 이번 마 흥바람은 게이트가 안쪽이어야 되겠고요.
자, 3번마 비기어는 따라가서도 걸음이 나오는 마필이고, 자, 추입으로 올 수 있는 마필 8번 럭셔리 해피. 자, 그리고 안쪽 게이트라면은 12 구름 손치대까지도 자, 보셔야 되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11경주입니다. 2군 1800m가 되겠습니다. 자, 독도지기가 문성혁 기수가 조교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57km를 달 예정인데 문성혁 기수를 맡기면 또 감량까지 있죠. 자, 근데 거리가 늘었죠. 1400에서 1800으로 늘었다는 게 자, 불안합니다. 저는 3번 플라이 뮤닝을 충마로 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산, 자, 외산 3군에서 지난번에 선행 가서 우승할 때 걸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그때 단독 선행으로 쏘고 나갔죠. 막판에 끝걸음은 없었지만 걸음은 굉장히 좋았고, 자, 이번에 5kg 감량을 받고 나오죠. 51을 달고 뜁니다. 자, 이거는 뭐 선행도 되고 따라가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경주가 그렇게 센 편성이 아닙니다. 1800, 1700 장거리를 뛴 마필들의 전력이 자, 센 마필이 없기 때문에 자, 3군에서 1700, 1800에서 보여준 걸음이라면 여기 2군에서 충분히 자, 이번 경주 저는 대가리도 가능하다라고 보는 3번마 플라이 뮤닝을 충마로 놓고 때리고요. 자, 이번마 독도지기는 문성혁 기수의 감량 이점이 있다라고 하지만 저는 자, 이 마필 세게 안 봅니다. 직전에 1400에서도 저는 이 마필 세게 안 봤는데, 자, 이 마필이 우승을 하면서 메인 승부 막권을 완전히 뭐 2착 3착으로 밀어내버렸죠. 저는 독도지기는 일단 1800은 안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심플라이프입니다. 5번 심플라이프가 직전에 순군전에서는 6착을 했지만 자, 3군에서 1700m 걸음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3번 심플라이프는 편성상 보셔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6번 샤넬이 힐링도 직전 순군전에서는 5착을 했지만 3군에서 보여준 걸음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6번 샤넬이 힐링도 보셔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8번 스모키 베일은 안쪽 게이트일 때 조심을 하셔야 되는 마필입니다. 자, 이거는 최근에 계속해서 안 팔리기 때문에, 안 팔리는 마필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안쪽, 자, 1번이나 2번, 3번, 자, 요런 안쪽 게이트에서 내측 최적 전개했을 때 걸음이 나오는 마필입니다. 자, 8번 스모키 베일은 안쪽 게이트일 때 조심을 하셔야 되는 마필입니다.
자, 11경주는 3번 플라이 뮤닝을 대가리로 보고요. 자, 5번 심플라이프, 6번 샤넬의 힐링, 그리고 8번 스모키 베일. 자, 세 마리를 후차권으로 세게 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네, 12경주 혼합 3군 1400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선행형 마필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선행을 가야 걸음이 나오는 마필들이 한 3마리 정도 나왔는데요. 자, 3번 킬리의 제왕, 그리고 4번 플라잉 포드, 5번 말리부 진저. 자, 요 세 마필은 선행을 가야 걸음이 나오는 마필들이죠. 자, 그래서 세 마필의 게이트 여건이 상당히 입상 여부의 관건이 되겠는데, 일단 선행을 가야 걸음이 나오는 마필 중에 선행 가면 가장 걸음이 좋은 마필은 3번 킬리의 제왕입니다. 자, 3번 킬리의 제왕이 선행 갔을 때 걸음이 가장 좋은 마필인데, 자, 일단 이 마필은 따라가도 어느 정도 걸음이 나오는 마필이고요. 자, 여기서 그냥 편하게 선행한다면 대가리로 꽂혀줄 수 있는 마필인데, 자, 초반 순발력에서 압도적인 초반 스타트 능력을 갖춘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안쪽에 1번 게이트를 잡는다라면은, 자, 이거는 3번 마 킬리 제왕은 꽂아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하지만은 게이트가 밀린 상황에서 외곽으로 심하게 전개를 한다면은 좀 불안하고요. 게이트 여부가 상당히 입상에 관건이 되겠습니다. 따라가서 능력 발휘가 되는 마필은 자, 1번 문학 타이거입니다. 지난번에는 바닥에서 추입을 했습니다. 바닥 추입으로 날라와서 3착을 했던 마필인데요. 기본적으로 뭐 선행까지 갈 정도로 어느 정도 초반 스타트는 되는 마필이지만, 자, 여기서는 뭐 선행으로 승부를 보기는 힘든 그런 편성이고요. 따라갈 텐데 따라가서도 걸음이 나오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 썬더마크가 지난번에 선행이 아닌, 자, 내측으로 따라갔죠. 내측 모래 맞고 따라가서 2착을 했습니다. 자, 물론 뭐 선행 갔을 때보다 걸음은 약간 덜 나왔습니다. 걸음은 덜 나왔습니다. 자, 따라가서 능력 발휘가 되는 마필 2번마 썬더마크, 배당판에서 대가리로 팔리는 마필이죠. 자, 이번 썬더마크는 뭐 저 인정은 솔직히 2차까지 확실하게 인정은 하진 않지만은 따라가서도 능력 발휘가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안고 가셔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3번 킬리제왕, 4번 플라잉포드, 5번 말리부 진저는 선행을 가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6번 머니블레이드입니다. 직전에 4착을 한 마필인데 선행마 외곽 따라갔죠. 자, 중위권에서도 취입이 가능한 마필입니다. 자, 부담 중량이 57로 가장 높은 마필인데 조상범 기수가 조교를 하고 있죠. 자, 감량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자, 7번 투고위는 게이트가 안쪽이라면 내측에서 최적 전개하면서 걸음이 더 나올 마필이고요. 자, 이게 배당권으로 한 마리 보는 마필이 9번마 적벽 신화입니다. 자, 선행에서, 자, 선행 아니면 답이 없던 마필에서 최근 두 번의 경주는 따라가서도 걸음이 나왔습니다. 자, 2월 3일 날은 선행마 외곽 따라가서 3착을 냈던 마필이고요. 그러니까 외곽 선입권이죠. 외곽 선입권에서 1400 3착을 했던 마필이고, 자, 지난번 1800에서는 자, 인코스 내측으로 파고들다가 자, 3코너 들면서 외곽으로 뺐습니다. 그러면서 4착을 했는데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일단 선행에서 따라가도 걸음발이 나오는 각질이 지금 상당히, 자, 선행에서 따라가는 선입권 따라가는 전개로 각질이 변경이 됐습니다. 자, 9번마 적벽 신화는, 자, 이거는 안 팔릴 마필입니다. 안 팔릴 마필인데 이거는 여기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지난번 1800에서 4착을 했을 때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9번 적벽 신화는 배당권으로 보셔야 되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충만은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충만은 없습니다. 충만은 없는 가운데, 자, 1번 문학타이거, 2번 썬더마크, 자, 그리고 킬리 제왕 플라잉보드 말리부 준전은 선행을 가야 되는 마필이고요. 6번 머니블레이드, 7번 투고인, 그리고 9번 적벽 신화까지, 자, 되는 마필이 상당히 많은, 자, 게이트와 기승기수에 따라서 그리고 전개까지 꼼꼼하게 판단을 하셔야 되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2경주까지 토요경마 미리보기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